독학 일본어 중급 삼, 오늘은 오소라쿠를 공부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뜻이 아마, 어쩌면. 자, 근데 우리가 이 뜻으로 널리 편하게 쓰는 다른 표현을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바로 요쪽, 多分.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겠죠? 뭐 비슷하게 쓸 수는 있지만 오소라쿠는 조금 더 격이 있어요. 비슷한 상황에서 조금 더 격을 높여서 말하고 싶다. 그러면 오늘 배운 걸 쓰시면 되겠죠? 자, 이 두 아이는 교집합이 참 많지만 그렇다고 완벽하게 똑같은 표현은 아니에요. 多分, 오소라쿠. 그 격식의 차이뿐만 아니라 이 오소라쿠의 한자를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오소라쿠, 그 어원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오소라쿠, 요 한자, 두려울 공. 여기서 왔다는 거. 여러분들 아마 오소로시라는 형용사를 아시면 느낌이 바로 오시죠? 오소로시, 오소라쿠. 그쵸? 그래서 이 오소라쿠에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원래 그 어원을 따지고 보자면 저 안에 깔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두려워하면서 부정적인 상황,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상황을 좀 상상하면서 그러면서 오소라쿠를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多分과 차이가 발생해요. 물론 격식도 다르긴 하지만 多分은 이런 두려움이 없어요. 그냥 아무 상황에서 그냥 쓰시면 되지만 오소라쿠는 오소로시를 연결을 해서 그런 마음으로 말을 쓰시면 돼요. 물론 모든 상황이라는 건 아니에요. 아닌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어원을 따지고 보자면 오소라쿠와 오소로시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떠올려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오소라쿠失敗するだろう. 지금 플레이를 하는데 뭔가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오소라쿠失敗するだろう. 우리 오늘 아마 실패하겠지. 실패할 거야. 이런 느낌. 자, 이 상황에서 多分은 들어올 수 있을까요? 당연히 들어올 수 있겠죠. 多分은 그 어떤 감정과 상관이 없어요. 그냥 아무데나 들어와도 돼요. 뭐 아마 실패하겠지. 아마 실패하겠지. 아무 상관없어요. 감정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냥 들어오면 돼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 오소라쿠가 조금 더 격식이 있다는 거. 그쵸? 그 차이가 있다는 거. 자, 이런 상황도 또 들어올 수 있겠죠? 多分成功するだろう. 아까랑 반대 상황. 오늘 뭔가 착착 일이 돌아가요. 그래서 多分成功するだろう.
우리 오늘 아마 성공하겠지. 이런 상황. 자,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때 같은 문장에서 오소라쿠가 들어왔어요. 자, 둘 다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어느 쪽이 더 많이 쓰여지고 좋을까요? 자, 이때는 아무래도 내용이 내용이다 보니까 타붕이 조금 더 좋아요. 오소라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부정적인 것들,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쓰는 거라서 성공을 바라는 사람이 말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해요. 근데 이렇게 반드시 안 쓰느냐? 또 그렇다고 볼 수 없는 게, 예를 들어서 내가 저 팀의 성공을 바라지 않아요. 근데 보니까 성공할 것 같아. 그때는 또 오소라쿠가 어울릴 수는 있겠죠. 그쵸? 그래서 어원을 따지고 보자면 이 오소라쿠에는 오소로시라는 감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유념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현대에 이르러서 그냥 부정적이지 않은 상황, 이런 감정들과 상관없이도 쓰곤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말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그러하다. 이건 어디까지나 일단은 참고만 해주세요. 어원이 그러하다라는 부분이니까. 자, 근데 오소라쿠가 또 은근히 어려운 게 한 가지 뜻이 더 있어요. 이게 왜 헷갈리냐면, 자, 보세요. 아마, 어쩌면, 그리고 분명. 자, 분명이라는 뜻은 이 앞에 두 뜻과 조금 결이 다르죠. 분명은 조금 더 확신이 느껴져요. 그쵸? 아마 어쩌면과 확신의 정도가 좀 다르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세트고 요건 다른 세트. 그래서 문장 전체에서 조금 확신이 덜하다 싶으면 이쪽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좀 확신이 느껴진다 싶으면 이쪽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오소라쿠가 특이한 게 확신이 강한 문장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고 확신이 조금 덜한 문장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그때 좀 다르게 해석된다는 거, 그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아마, 어쩌면 이라는 뜻으로 타붕을 또 우리가 말씀드렸죠. 편하게 쓸 수 있는 표현. 이쪽에도 그냥 편하게 쓰는 표현도 있어요. 기또, 그쵸? 기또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때도 오소라쿠가 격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표현들에 비해서 오소라쿠는 일단 기본적으로 격이 있는 표현이다. 이거 기억해 두세요. 자, 예를 들어서 오소라쿠 와타시와 우츠벼 다토 오모이마스. 자, 우츠벼는 우울증이죠. 우울해지는 병, 우울증. 오소라쿠 와타시와 우츠벼 다토 오모이마스. 자, 이때 해석을 잘 보세요. 아마 저는 우울증이라고 생각해요.
자, 처음에 배웠던 것처럼 아마, 어쩌면 이라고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 이 뒤에 있는 문장을 보시면 우울증인 것 같아요 가 아니고 우울증이라고 생각해요. 조금 더 확신이 느껴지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이라고 하면 더 좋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뒤에 확신이 느껴지죠? 아까 예문은 나로 추측하는 느낌이 강했죠? 그러니까 아마라고 해석을 했다면 근데 지금은 오모이마스 좀 확신이 느껴지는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여러 번, 여러 번 일본어로 읽어보세요. 그래서 한국말 생각하지 마시고 일본어로 받아들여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럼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 남자도 좀 슬퍼 보이죠? 왜냐면 좀 지금 슬픈 상황이라서 오소라크失恋しました. 音信不通です. 이거 가져가세요. 모를 수 있는 표현. 오소라크失恋しました. 音信不通です. 전 분명 실연했어요. 연락 두절이에요. 우리는 연락 두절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일본은 音信不通, 음성과 신호가 불통, 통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音信不通 가져가세요. 연락 두절. 참고로 失恋しました는 직역이었어요. 실연했어요. 즉 차였어요. 지금 잠수 이별을 당한 거예요. 이렇게 연락이 두절된 거 보면 차인 것 같아요가 아니고 차였어요. 조금 더 확신이 느껴지기 때문에 분명으로 해석을 했다는 거. 그래서 오소라쿠는 좀 확신이 덜 느껴지는 문장에서는 아마, 어쩌면 이라고 보시면 되고 확신이 좀 느껴지는 문장에서는 분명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었죠. 그리고 어느 쪽으로 가든 간에 좀 격식이 있는 표현이라는 거. 타분, 기떠 이런 것들과 비슷하긴 하지만 격식이 있다는 거, 그거는 공통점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되겠죠. 그리고 오소라쿠의 원래 어원을 따져보자면 오소로시라는 감정이 들어가 있다. 이게 기본이긴 하지만 물론 아닐 때도 있다. 요거 주의점. 자, 좀 만들어 볼게요. 오늘 밤은 아마 비가 오겠죠. 직역하자면 비가 되겠죠. 자, 오늘 밤은 아마. 今夜はおそらく. 多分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오소라크. 격을 높여서 비가 오겠죠. 즉 비가 되겠죠. 雨になるでしょう。だろう는 반말이고でしょう. 그렇죠? 비가 되다. 雨になる.今夜はおそらく雨になるでしょう. 이런 식으로. 자, 아마 나는 살해당하겠지. 내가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했어. 나는 아마 곱게는 못 죽을 거야. 뭐 이런 거겠죠? 아마 나는 오소라크 와타시와 살해당하겠지.
殺されるだろう. 살해 당하는 거니까 수동형 넣어서 おそらく私は殺されるだろう. 이런 식으로 でしょう 반말 だろう. 자, 분명 위험한 녀석이라고 생각해. 자, 위에 있는 문장들은 겠죠, 겠지. 좀 확신이 없는 문장들이었지만 이 밑에 거는 좀 달라요. 그쵸? 녀석이라고 생각해. 조금 더 확신이 느껴지죠? 녀석인 것 같아. 이러면 확신이 덜한 거지만 이거는 생각해라고 점을 찍어버렸어요. 그만큼 확신이 느껴지니까 분명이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분명 위험한. 이거는 危険, 危険な 뭐뭐 할 수 있지만 이 형용사를 선택해 볼게요. 분명 위험한. おそらく危ない. 그쵸? 危ない 녀석이라고 생각해. やつだと思う。やつ 녀석 이런 거죠. おそらく危ないやつだと思う. 이렇게. 자, 그녀는 분명 반성하지 않았어. 하는 행동을 봐. 그녀는 분명 반성하지 않았어. 이것도 확신이 좀 느껴지기 때문에 분명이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자, 그녀는 분명. 彼女はおそらく 반성하지 않았어. 反省しなかった. 이런 식으로. 잘 따라오고 계시죠? 彼女はおそらく反省しなかった. 이런 식으로. 자, 분명 베스트 플레이가 아니었어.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경기에 나왔는데 평소보다 좀 못해요. 그때 아, 저건 저 사람의 원래 실력이 아니야. 오늘 보여준 건 분명 베스트 플레이가 아니었어. 이렇게. 이거는 아니, 선생님이 나를 무시하네? 이렇게 쉬운 걸 왜 마지막 즈음에 넣었지? 이렇게 다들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분명 베스트 플레이. おそらくベストプレイ. プレイ는 아니고 장음이에요. プレイ 장음. 그게 아니었어. ベストプレイではなかった. 혹은 じゃなかった. 여러분, 이게 엄청 쉬운 것 같은데 또 우리가 계속 어려운 것들만 공부했기 때문에 또 이런 기초들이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서 제가 일부러 넣었어요. 여러분 다 맞추셨기를. おそらくベストプレーじゃなかった. 이렇게. 자, 마지막 아마 삼십 년 정도 전의 이야기예요. 자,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거는 음, 아마 삼십 년 정도 전의 이야기예요. 이런 거죠. 자, 근데 이 예문을 왜 마지막에 넣었냐면, 자, 예문 보시면 이게 부정적인 얘기가 아니죠. 뭐 恐ろしい 하는 감정이 느껴지는 것도 아니죠. 이런 식으로 그런 마음 없이도 이 おそらく가 사용이 되기도 해요. 특히 이런 상황에서.
그냥 多分을 쓸 수도 있겠지만 격을 높여서 おそらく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런 恐ろしい라는 감정 없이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그 얘기 하고 싶어서 반드시 恐ろしい라는 감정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원래 어원은 그러하지만 현대에 이르러서 아닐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가져가세요. 아마 삼십 년 정도 여기까지 갈게요. 정도까지. おそらくさんじゅうねんぐらい. 그쵸? 정도. さんじゅうねんぐらい 전의 이야기예요. 그 이전의 이야기예요. 이런 거죠. 前の話です. 이런 식으로. 그래서 おそらく를 쓸 때 반드시 恐ろしい라는 감정이 꼭 필요한 건 아니다. 물론 주로 그러하긴 하지만 아닐 때도 있다. 이러한 상황처럼 おそらくさんじゅうねんぐらい前の話です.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 배운 おそらく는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든 간에 좀 격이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점 일본어 실력이 늘어날수록 격이 있는 표현들을 하나 둘 내 걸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넣어봤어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